기구는 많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래서 결국 러닝머신만 하시다 돌아가시죠. 괜히 눈치 보이고 물어보기도 애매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헬스장 뉴비분들이 처음 오자마자 써야 할 기구 딱 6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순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헛운동 절대 안 하십니다. 첫 번째는 가슴운동 chest press machine입니다. 의자 높이는 손잡이와 팔꿈치가 수평이 되게 맞춰주세요. 엉덩이는 등받이에 붙이고 무게는 15에서 20회 가능한 정도가 적당합니다. 냥냥펀치하듯 팔꿈치를 접거나 어깨를 앞으로 빼면서 밀지 마세요. 두 번째는 어깨 운동 shoulder press machine입니다. 손잡이 높이는 귀 옆까지. 가슴은 살짝 들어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살짝 앞으로 내밀고 수직으로 올렸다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팔꿈치를 너무 아래까지 내리면 어깨가 아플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는 등 운동 렛풀다운 machine입니다. 의자 세팅을 한 후 앉고 무릎을 넣어주세요. 허리는 펴고 가슴을 살짝 내민 상태에서 발을 쇄골 쪽으로 당겨주세요. 양 어깨가 귀에 닿을 정도로 쭉 늘려주세요. 몸을 젖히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하체입니다. 여기서부터 체형이 바뀝니다. 네 번째는 레그프레스, 하체 전체 운동입니다. 발은 사선으로 판넬 중간 부분에 두고 종아리가 뒷벅지에 닿을 정도로 쭉 접어주세요. 이때 다리를 벌려주셔야 합니다. 그대로 무게를 받고 천천히 밀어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레그 익스텐션 운동입니다. 무릎과 축을 맞추고 엉덩이를 등받이에 붙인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주세요. 발목에 고정시키는 패드를 발목 쪽으로 잘 맞춰주시고 무릎이 최대한 뒤로 접힐 수 있도록 조정기를 세팅해주세요. 이제 그대로 무릎을 쭉 펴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레그컬, 허벅지 뒤쪽 운동입니다. 엉덩이가 뜨지 않게 패드에 밀착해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세요. 무릎이 패드 아래쪽에 올 수 있도록 세팅합니다. 발목 패드는 아킬레스건에서 살짝 위쪽으로 조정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처음엔 누구나 어색합니다. 눈치 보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무게가 가벼워도 괜찮고 자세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이 루틴을 계속하는 겁니다. 이 영상 저장해 두시면 헬스장 가서 절대 안 헤매십니다. 오늘도 득근하세요.